라라라. 아, 이미 안 들려서 그래? 안 들려서 그래? 3시 반 결혼이었는데 오늘 12시에 빠니보틀 형 영상 올라갔거든. 호주 마지막 편? 청첩장을 그냥 올려버린 거야. 내용까지 다 같이 올려버렸어. 아니 이거 오늘인데 뭐 그거 보고 따라오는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냐. 많은. 뭐야, 빠니 형이 이제 약간 사회 조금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고. 아 자기 이거 사회 처음 본다고 어떡하냐고 너무 긴장된다고 그래. 내가 에이 뭐 그럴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도 다 한다고. 이게 뭐가 떨리냐고. 아 그냥 하라고 괜찮다고. 그래놓고 다 잘해 줄 알았어. 근데 진짜 리얼 개 떨어가지고 일단 오자마자 정신이 존나 없어. 넥타이를 하는데 넥타이를 멜 줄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거야. 그 할 줄 아는 게 딱 한 명 있었는데 그게 임철이야. 사람들이 인사하느라고 정신도 없는데. 그래서 넥타이는 결국에는 빠니 형은 그냥 바로 그 리허설하러 가고 나만 사람들 돌아 혹시 넥타이 멜 줄 아세요? 난 매고 있어. 넥타이 혹시 매실 줄 아세요? 그 하다 하다가 어르신한테까지 가가지고 어르신 넥타이 멜 줄 아냐 그러니까 아유 나는 와이프가 해주지. 와이프분은 어디 계세요? 집에 있지. 아 예 죄송합니다. 그래가지고 하다 하다가 결혼식장 직원분이 나를 알아봐가지고 그분이 어떻게 만들어주겠대. 그래서 와 꾸역꾸역 어떻게 해가지고 넥타이가 삼각형이어야 되는데 사각형이야. 약간 사다리꼴처럼 돼가지고 그냥 이거라도 해야 돼. 이제 그 상태로 갖고 가가지고 빠니 형 매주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? 빨리 알려달래 나한테. 근데 막 이제 완전히 좀 엄숙한 결혼식장이야. 결혼식 이제 30분 전부터 오케스트라 같이 약간 성악가분들 한 4분 정도가 와가지고 러시아 웨포르테 이 노래를 불렀다는 건 아니고 소울 약간 이런 거 막 부르면서, 그리고 그 식장에서 사회자 대본을 줬는데 굉장히 정적인 유튜버들, 뭐 연예인들, 개그맨분들 이런 분들을 사회자로 쓰는 거는 조금 재밌길 바라는 것도 좀 있다고 난 보거든?
세계는 덜덜덜.
나한테는 대놓고 말함. 뭐 여진이 같은 경우도 그냥 재밌게 해달라고. 여진이 어머님한테도 그냥 오늘 너무 아름다우시다고. 여진이 어머님이 아 내가 아 농담이니까 얼른 들어가시라고. <laughs> 미친놈 아니냐고요? 양가 부모님 인사드릴 때 이제 껴안을 때 아 예 우리 여진이 어머님이 귓속말로 Welcome to 시월드라고 <laughs> 하면서 약간 용돈 많이 달라고 속삭이시네요. <laughs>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제 하면 재밌단 말이지. 오늘 결혼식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일절 없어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좀 하시라고 알려드리려고 빠니한테 하는데 그런 거 필요 없대. 여기서 해도 된다 해도 자기 못할 것 같대. 그냥 원래 같았으면 아이 그래도 좀 재밌게 해야죠 형 하고 싶은데 자기 지금 유튜브 시작하고 제일 떨린대. 지금 자기가 유튜브 시작하고 이렇게 떨린 적이 없는데 제일 떨린대 지금. 자기가 지금 해볼 테니까 들어보래. 빠니보틀 형이 말이 존나 빨라. 그 형이 내가 빠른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. 나는 그냥 말이 빠른 편인 거고 울컥 빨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아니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이거 얘기할 때도 약간 그러는 거야. 잠시 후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가뜩이나 또 긴장을 해버리니까 더 이상하게 읽는 거. 형 이거를 최대한 느리게 읽어봐라. 잠시 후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형 아이씨, 너무 느리잖아요. 야, 형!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잠시 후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형 너무 빠르잖아요. 진짜 형이 생각하는 최대한 느리게 읽어보세요. 잠시 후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하면 내가 씨발 빠니보틀 형! 아이 너무 느려 또! 아이 그리고 누가 느리게 얘기하랬지. 디멘터한테 영혼 빨리랬냐고. 아니 좀 활기차게 할 수 있잖아. 본인이 목사 됐어. 그냥 목사 보틀 돼가지고 신랑 누구 장례식장이냐고 씨. 그런 것만 알려주고 이제 자리로 왔지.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잠시 후 이거 할 거 아니야. 이거 진짜 영상 철이 형이 갖고 있을 거야. 디멘터한테 영혼 몇 번 행복한 기억을 다 빨린 거임. 37년간의 행복한 기억을 다 빨려서 행복한 게 없어. 잠시 후 신랑 임철군과 신부 땡땡양의 결혼식을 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? 그럼 계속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제 예, 먼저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. 갑자기 또 이 유튜버 말투 돼. 저는 신랑 임철군과 우리 신부를 이어준 유튜버 빠니보틀이라고 합니다. 갑자기 여기서는 또 제가 지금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요. 오늘 좀 많이 실수가 있더라도 좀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내가 저렇게 하면 되겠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박수 막 쳐줬어. 와, 나 막 오! 막 이런 거 해줬단 말이야. 다음은 화촉점화입니다. 아! 야, 대신 해주고 싶어. 그러니까 존망하진 않음. 망한 건 아닌데 그냥 그게 너무 웃겨. 자기소개 때만 아, 빠니보틀입니다. 아, 이렇게 유튜브 생활하면서 이렇게 떨은 적이 없는데 아, 오늘 아무래도 결혼식이다 보니까 제가 좀 긴장이 되네요. 내빈 여러분들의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좀 실수 있더라도 좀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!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화촉점화입니다. <laughs> 이 형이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우리 양가 어머님 입장. 원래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. 뭐 신랑 입장 띄어쓰기를 한 4번 누른단 말이야. 빠니 형은 계속 양가 어머님 입장. 노래도 한 템포 늦게 나와. 양가 어머님 입장 이렇게 하면은 이제 딱 그때 눌러야 되는데 양가 어머님 입장하니까 그 음향 감독님도 이러고 있다가 어어 하고 누른 거지 이렇게. 그 다음부터는 제대로 하겠지. 안돼. 또 조금 있다가 자, 다음은 우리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랑 입장. <laughs> 신부는 제발 신부는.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. 신부 입장. 형 제발 띄어쓰기 하라고 씨. 나름 굉장히 귀여웠습니다. 그 축가로 이제 장덕철, 철이 형도 그냥 가운데 서가지고 같이 부르고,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장덕철 무대는 그냥 다 절었거든요. 왜냐면 우느라고 노래를 한 명은 거의 못 부르고 철이 형은 안 울어, 철이 형은 안 울고 다 독이느라고 신랑은 야 왜 그래 이 새끼야 <laughs> 옆에서 노래 부르는데 부르질 못해. 신랑이 야 네가 결혼하냐고. 자기 파트 될 때니까 갑자기 하다 안 불러. 마이크를 내려. 옆에서 철이 형이 아 인이어가 없어서 아 안 들리지라고 입모양이 보이더라고. 그래서 가수분들은 인이어 같은 게 좀 중요하잖아. 아 이거 인이어 때문에 안 들려서 그래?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부르려고 막 해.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<laughs> 원래는 덕철이 서 있는데 철이 형이 결혼이니까 이제 장철덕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장이는 잘 불러. 아, 하면서 막 불러. 하고 철이 형도 잘 불러. 덕 파트가 됐는데 라라라. 아, 이미 안 들려서 그래? 안 들려서 그래? 죄송합니다. 장이는 이제 자기 파트 다 부르고 이제 2절 준비 중임. 그래서 갑자기 이런 소리 들리니까 그 파트 자기가 불러. 여기는 계속 죄송합니다. 울 거면 이걸 하지 말지. 계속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가수분들이잖아. 그러니까 노래 잘 부르는 건 알아. 사실 엄청 잘 불러주는 것도 좋지만 이 모습이 나는 너무 너무 아름다워 보여. 노래만 보자면 <laughs> 망쳤거든요. 근데 그게 더 좋아. 내가 쉴드 치는 게 아니고 리얼로. 아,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막 다 뭉클하더라고. 그거 있고 그 다음이 이제 그 닐로님. 야, 다르더라 진짜. 따라하지 마라. 내가 날 사랑하게 될까봐 작은 감정조차 아무튼 간에. 그러니까 이제 닐로님도 나와가지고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은, 처음에 이제 우리 장덕철 이제 팀이 뭐 노래 불렀는데 정말 죄송한데 저는 저 정도로 슬프진 않아가지고요, 노래 열심히 부르고 축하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<laughs> 하면서 했단 말이야. 그러고 이제 닐로님 축가 보고 빠니 형 마지막에 신랑 신부 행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 마지막까지. <laughs> 제발 띄어쓰기 좀 하라고 씨. 끝나고 나서 오자마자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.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. 그래서 내가 아, 형, 아, 이거 요번에 처음이니까 그런 거고 이제 앞으로 이거 뭐 사회 볼 일 얼마나 많을 건데 하니까 아, 자기 안 할 거래. 끝나고 나서 우리끼리 이제 그 사진 찍으려고 이제 가족 친지부터 찍고 그렇게 막 번갈아 이제 그 순서가 있잖아. 그래서 친구들이 제일 마지막에 찍거든. 빠니 형이 옆에서 계속 야, 좀 춥지 않냐? 뭐가요? 너무 추운데? 하나도 안 추운데? 그러니까 아, 나 식은땀이 다 식어서 나 너무 추워. <laughs> 아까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다 식어서 춥대. 사회자 데뷔와 동시에 은퇴. 오늘 이제 그 철이 형이랑 우리 형수님이랑 빠니 형을 매개로 만난 거기 때문에 빠니 형이 이집트에서 이제 철이 형이랑 이제 같이 놀다가 그 한인분들 이렇게 뭐 놀러 오신 분들, 이집트 놀러 오신 분들 있다고 해가지고 야, 같이 술이나 먹자 해서 이제 같이 불렀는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 알게 돼서 사귀게 된 빠니 형 덕 때문에 완전 만나게 된 거거든. 아무튼 오늘 우리 철이 형 결혼식 가가지고 탁 축하하고 왔는데, 아, 이게 참 그 이 여행이라는 거 자체가 철이 형과 형수님도 그렇겠지만 굉장히 그 낭만적인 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 2주밖에 같이 안 있었잖아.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겠지만 이 쌓인 유대가 진짜 좀 뭐 엄청 깊다 이게 아니라 좀 특별해. 캠핑카 계속 청소하면서 장비들 관리하고 빠니 형 늦게 일어나가지고 막 출발 못하고 막 그냥 철이 형이랑 나랑 나와가지고 막 물 채워놓고 막 매력이랑 나랑 막 가가지고 막 방송하고 막 이런 게 군대랑 비슷한 느낌? 나는 이 사람들 아니면은 이거를 다시 할 일이 딱히 없을 것 같고 호주에서 2주 동안 쌓였던 그 추억이 저한테는 되게 뭔가 특별하게 다가오는? 오늘 철이 형 보니까 또 되게 또 그게 있더라고. 아주 오늘 너무 반가운 얼굴들. 빠니 형이랑 얘기해가지고 6월 중순에 아예 캘린더 비워놨어요. 태국 피피섬 가는 걸로 빡세게 한번 갔다 올 것 같습니다.